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제26조에 해당되는 내용 중에 이제 재개발 사업, 재건축 사업의 공공시행자가 되겠습니다. 이 법 조문의 본문 내용을 쭉 읽어보시면 시장 군수 등은 재개발 사업 및 재건축 사업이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때에는 제25조에도 불구하고 직접 정비 사업을 시행하거나, 이런 얘기죠. 제25조가 바로 지난 시간에 설명을 드렸던 일반적인 경우에 재개발, 재건축 사업의 시행자 지정 요건이 되겠습니다. 가장 많은 경우에 이제 조합이 직접 재개발, 재건축 사업의 시행자가 되죠. 조합이 그 사업을 이끌어 나가게 됩니다. 혹은 토지 등 소유자 과반수의 동의를 얻어서 시장 군수라든지 혹은 토지주택공사, 뭐 건축업자라든지 혹은 뭐 재개발의 경우에는 한국감정원이나 신탁업자까지도 이제 가능한 그런 경우가 있겠습니다만, 그러한 일반적인 경우에도 불구하고 그런 원칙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26조에서 정해놓은 특수한 요건에 해당될 경우에는 시장 군수가, 조합이 아닌 시장 군수가 직접 재개발 혹은 재건축 사업을 이끌거나 아니면 토지주택공사 등이 건설업자 또는 등록사업자와 공동으로 혹은 토지주택공사 뭐 단독으로 시장 군수가 지정을 해서 조합이 아닌 이런 공공기관이 그 사업을 이끌어 나갈 수 있다라는 별도의 조항이 되겠습니다. 뭐 예외적인 케이스이기 때문에 어떠한 경우에 그럼 이렇게 공공시행자가 지정이 될 수 있겠는가 하나하나의 그 사례들을 살펴보셔야 되겠죠. 뭐 여러 가지 항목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자, 어떤 경우에 공공시행자를 지정을 할 수가 있는지 첫 번째 케이스, 천재지변이 있겠습니다. 혹은 뭐 재난안전관리기본법, 시설물의 안전 및 유지관리에 관한 특별법에 따라서 건축물이 뭐 사용 제한이 됐다라든지 굉장히 특수한 경우가 되겠죠. 뭐 그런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되겠습니다만 전쟁이 일어났다라든지 아주 대규모의 풍수해로 인해서 도시가 초토화됐다라고 할 경우에 신속하게 도시를 이제 복구하고 재건해야 될 텐데 그 와중에 조합 설립 동의율 75%를 맞추기 위해서 여기저기 사인 받으러 다닌다. 말이 안 되는 일이죠. 그럴 경우에는 시장 군수가 나서서 혹은 공공기관이 나서서 시행 주체로서 신속하게 그 사업을 이끌어 나갈 수 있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경우는 정비사업 시행 예정일로부터 2년 이내에 사업 시행 계획 인가를 신청하지 아니하거나 사업 시행 계획 인가를 신청한 내용이 위법 또는 부당하다고 인정하는 때로 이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2번하고 3번 항목이 좀 내용이 이제 맞닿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정비사업에 대해서 조금 아시는 분들이라면 일몰제와 관련해서 이제 비슷한 문구를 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약간 뭐 차이가 있습니다만 비슷한 맥락으로 생각하시면 되겠는데, 최초의 정비계획을 수립할 때 이 정비사업 시행 예정일을 정해놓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정비사업을 진행하면서 언제부터 언제까지 사업을 진행할 것이다라고 최초에 이제 계획을 세워놓게 되어 있는데, 그 계획된 예정일로부터 2년이 지나도록 사업 시행 계획 인가를 신청하지 않는다면 그 정비구역에서 뭔가 문제가 벌어지고 있는 것이죠. 정비구역으로 지정만 해놓고 사업은 진행은 안 되고 또 노후화는 심해져 가고 그럴 경우에는 이 공공기관이 나서서 공공 방식의 공공시행자로서 재개발 혹은 재건축을 진행할 수 있겠다라는 것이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진위원회가 시장 군수 등의 구성 승인을 받은 날로부터 3년 이내에 조합 설립 인가를 신청하지 아니하거나 조합이 조합 설립 인가를 받은 날부터 3년 이내에 사업시행계획 인가를 신청하지 아니할 때, 비슷한 맥락이죠. 이 정비사업이 굉장히 느리게 진행이 될 때, 뭐 여러 가지 사유로 인해서 제대로 진척이 안 될 때 이제 공공방식의 재개발 재건축을 공공시행자가 나서서 진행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조항이 되겠습니다. 소위 일몰제라고 하는 직권해제를 할 수 있는 조항에서는 조합 설립 추진으로부터 시작해서 조합 설립까지 2년이죠. 그 내용과 약간 차이가 있으니까 구분해서 참고로 알아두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 항목은 뭐 이런 항목이 있습니다. 지방자치단체의 장이 시행하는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따른 도시군 계획 사업과 병행해서 정비 사업을 시행할 필요가 있을 때 공공시행자가 나서서 재개발 재건축 사업을 진행할 수 있다라고 이 네 번째 항목에 들어가 있는데, 이 법률에 따른 도시군 계획 사업, 도시군 계획 사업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도시개발법에 따른 도시개발 사업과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에 따른 도시정비 사업이 있겠고, 또 도시군 계획 관리 사업이, 도시군 계획 시설 사업이 있겠습니다. 기반 시설을 설치한다라든지 아니면 도시개발 사업은 신도시 건설할 때 이용되는 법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대규모의 신도시를 건축을 할 때 당연히 시장 군수를 비롯한 공공에서 나서서 사업을 진행할 수밖에 없겠죠. 그렇게 공공이 진행하는 여타의 도시개발 사업이나 다른 사업과 연관지어서 정비 사업을 진행을 할 때에는 조금 더 이 공공시행자가 주축이 돼서 정비 사업까지 같이 하는 것이 효율적이겠다라는 판단하에 이런 내용도 들어가 있는 것이겠습니다. 그다음 이제 다섯 번째 항목이 순환 정비 방식이 되겠죠. 순환 정비 방식. 순환 정비 방식이 이제 뭐냐면 정비구역이 지정이 되어 있을 때 세대수가 이제 굉장히 많을 수가 있습니다. 정비사업 면적도 이제 방대하고 그 사업을 진행할 때 국가에서 항상 신경을 쓰는 것이 원주민의 재정착을 어떻게 유도할 것인가를 신경을 쓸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래서 전체 정비구역을 뭐 세 섹터로 나눠서 진행을 한다고 할 때 정비구역 내부 혹은 외부에 원래 이 구역 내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이 사업이 진행되는 동안 거처할 수 있는 공공 뭐 임대주택을 마련을 해서 첫 번째 구역을 사업을 진행할 때 여기 살던 사람들이 임시로 이 순환 정비 방식에 의한 거처에서 주거를 하다가 사업이 다 끝나면 이주를 하고, 그 다음 두 번째 섹터에서 사업을 진행을 할 때 다시 들어와서 살다가 또 사업이 완료되면 이주를 하고, 이렇게 사업이 진행되는 그 와중에 주거를 어떻게 안정화시킬 수가 있는가, 이 방법으로 순환 정비 방식으로 사업이 진행이 될 때에도 공공시행자가 나서서 진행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사업시행계획 인가가 취소된 때가 있겠고요. 일곱 번째 항목은 해당 정비구역의 국공유지 면적 또는 국공유지와 토지주택공사 등의 소유한 토지를 합한 면적이 전체 토지 면적의 2분의 1을 넘는 경우가 되겠죠. 구역 내에 반이 넘는 면적을 국가 혹은 공공기관이 소유하고 있을 때 이 소유주 자체가 이제 공공에 해당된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이제 그럴 때에는 민간에 맡기는 것보다 오히려 이 공공시행자가 나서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런 내용이 일곱 번째 항목에 들어가 있는 것이고, 가장 마지막 이 여덟 번째의 조항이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익숙하게 알고 계실 이 공공방식의 재개발이라든지 공공방식의 재건축과 맞닿아 있는 법률 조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비구역 토지 면적의 2분의 1 이상의 토지 소유자와 토지 등 소유자의 3분의 2 이상에 해당하는 자가 시장, 군수 등 또는 토지주택공사 등을 사업시행자로 지정할 것을 요청할 때, 그러니까 자발적으로 이 정비구역 내에 토지 면적 2분의 1 그리고 토지 등 소유자의 3분의 2 이상이 동의를 해서 시장, 군수 등 혹은 토지주택공사와 같은 공공기관이 이 우리의 그 구역을 맡아주십시오라고 요청을 할 때에는 공공시행자가 나서서 진행을 할 수가 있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발표되었던 공공방식의 재개발 혹은 공공방식의 재건축, 뭐 이 내용에서 출발해서 시작이 된다고 보시면 뭐 틀림이 없겠고요. 그리고 세부적인 실행 방안을 보완해 나가기 위해서 기타의 법령을 지금 조금씩 이제 개정해 나가는 단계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내용과 관련해서 실제로 발표가 되었던 정부의 공공방식의 재개발 혹은 공공방식의 재건축이 어떠한 내용이 그 정책에 담겨 있었는지 참고로 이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도권 주택공급 기반 강화라는 제목으로 5월 6일 날 국토교통부 발표가 있었습니다. 벌써 시간이 한참 지났죠. 바로 이때 처음 이 공공방식의 재개발에 대해서 정부에서 구체적으로 발표를 했던 내용이 있었습니다. 아까 이제 법률 조항에서 보셨던 그런 문구들이 등장을 하게 되죠. LH, SH가 단독 혹은 공동 시행자로 재개발 및 주거환경 개선 사업에 참여하는 그런 방안을 마련하겠다. 사실 뭐 주거환경 개선 사업은 서울에서는 거의 이제 의미가 없어지고 있기 때문에 재개발에 집중해서 보시면 되겠고, 뭐 공동 시행도 들어가 있긴 합니다만 단독 시행에 더 이제 방점을 찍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떤 취지에서 이 정책을 마련했는지 보시면 신속하고 인허가 단계를 좀 신속하게 진행을 해주겠다라는 얘기죠. 재정착을 지원해주는 그런 방법을 마련하겠다. 그리고 공공성 높은 주택, 결국은 공공성 높은 주택이라는 것은 <coughs> 임대주택 비중을 이제 많이 집어넣겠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방식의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서 기존 대비 다양한 규제를 완화하고 또 신속한 인허가를 가능하게 하겠다. 또 필요한 경우에는 국비도 지원하겠다. 이런 내용들이 개요로 이제 담겨 있습니다. 구체적인 내용들 쭉 넘어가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조합원 재산권 보장이라든지 뭐 확정 수익이라는 문구가 들어가 있습니다만 여러분들이 좀 오해하실 소지가 있기 때문에 그냥 지우고 생각하시는 게 맞겠습니다. 확정 수익이나 수익을 확정할 수 있는 방법이나 재산권이 보장되는 그런 방법 따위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LHSH가 이제 관리처분 시 산정되는 분담금을 끝까지 보장하겠다라는 것이 이제 취지인데요. 가장 중요한 부분은 재개발 사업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의 비례율을 LH나 SH, 이제 나중에 이제 공공시행자로서 사업을 이끌어 나갈 LH나 SH가 제한한다라는 표현을 하고는 있습니다만 실제로 이제 결정하겠다라는 뜻으로 해석하시는 것이 맞겠습니다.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공공방식의 재개발로 진행을 하게 되면은 사업 주체가 이끄는 바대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재개발 사업의 이 사업성을 결정 지을 수 있는 비례율 이제 LH나 혹은 SH가 결정하는 대로 이제 따라가셔야 할 것이고요. 대신 조합원 분담금을 대납해주는 제도를 넣고 있습니다. 상당수의 경우에 재개발 사업이 진행되는 곳에 원래 이 조합원들이 분담금을 납부할 돈이 없어서 재정착을 하지 못하고 다른 곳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를 위해서 조합원 분담금을 이제 대납해 주겠다라는 이 제도도 넣고는 있습니다. 굉장히 뭐 긍정적인 측면도 보이곤 있습니다만 이 수혜를 볼 수 있는 사람이 제한되어 있죠. 무주택자만 적용할 수 있는 것이고 전용 면적 60제곱미터 이하의 주택에만 가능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조합원이 10년 거주한 후에 돈을 모아서 그때 가서 매입을 하던가 아니면 그때까지도 돈을 마련을 못하면 처분해서 상환하는 그런 방식이 되겠습니다. 실제 뭐 혜택을 볼 수 있는 사람이 많지는 않기 때문에 크게 뭐 확대 해석할 필요는 없겠습니다. 실제 실행을 하기 위해서 주택공급 활성화 지구라는 별도의 지구 지정을 해서 도시건축 규제를 이제 완화해 나가고 또 이를 위해서 주택법 개정이 필요하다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도시 규제를 완화하고 뭐 기부 체납 완화, 신속한 인허가 등을 지원하는 특례지구, 이 사업을 진행하기 위해서 뭐 기존의 다양한 규제들을 좀 완화시켜 나가겠다. 이 말만 보면 뭐 굉장히 뭐 인센티브나 이런 뭐 장점이 많아 보입니다만 그렇지만은 않죠. 이제 뒤에 나오는 내용을 쭉 보셔야 될 것입니다. 그러한 혜택들, 뭐 인센티브를 주는 대신에 가장 중요한 건 이거죠. 조합원 물량을 제외한 나머지 절반 이상을 공적 임대, 임대주택으로 다 이제 넣겠다라는 겁니다. 조합원 물량을 제외한 나머지 일반 분양분이죠. 일반 분양분의 절반 이상을 공공주택으로 가져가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게 되면 앞에서 열거했던 다양한 인허가에 있어서의 메리트라든지 뭐 용적률에 있어서의 메리트, 이 공공주택으로 다 이제 상쇄되어 버리는 것이죠. 그리고 그나마도 투기 방지 대책을 집어넣습니다. 이러한 정책을 시행하면서 투기 수요가 그 지역에 혹은 뭐 그 지역의 정비 사업장에 몰려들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투기를 방지할 것인가. 이 정책 후반부에 보면 그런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조합 규약을 개정한 이후에 새롭게 조합원이 된 사람에게 대해서는 시가로, 시세대로 분양을 한다라는 말이 들어가 있습니다. 재개발 가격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죠. 조합원 분양가가 있고요. 그리고 그것보다 비싼 일반 분양가가 있을 것이고 또 입주 이후에 형성되는 시세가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일반적으로 이런 가격 구조에 있기 때문에 재개발 투자를 통해서 여러분들 자산 증식을 하실 수가 있는 것인데, 이 공공 방식의 재개발을 할 경우에는 나중에 그 구역에 어떤 물건을 사서 들어오는 분에게는 조합원 분양가격, 뭐 일반 분양가격 이런 거 이제 해당 사항 없다는 것이죠. 그냥 무조건 시세대로만 분양을 해주겠다라는 것입니다. 생각을 해보시면은 시세대로 분양을 해줄 것 같으면은 굳이 재개발 물건을 살 필요가 없겠죠. 그냥 시중에 이미 입주가 완료된 혹은 뭐 다 지어진 새 아파트 사시면 되는 겁니다. 결국은 거래를 웬만하면 하지 말아라라는 뜻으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공공방식의 재개발을 할 때는 거의 이제 거래 자체를 원천 봉쇄하고 실제 입주 이후에 계속 그 지역에 거주를 할 사람만 가능하다, 해당된다라는 뜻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투자자의 관점에 있어서는 이러한 맹점 혹은 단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공공재개발을 하면서 이 지역에 공공재개발하니까 얼른 사세요라는 마케팅의 수단으로 활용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좀 각별히 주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정의 효과, 용도지역 상향 또는 용적률 완화, 기부채납 등등 있습니다만 50% 공공주택을 집어넣으면서 모두 다 상쇄되어 버린다. 별 의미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8월 4일자에는 이제 공공방식의 재건축이 새롭게 대두가 되었습니다. 5월 6일자에는 재개발에 대해서 공공방식으로 진행하는 내용이 나왔고, 8월 4일 공급 확대 방안에서는 공공방식의 재건축에 대해서 처음 언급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첫 번째 도입부에 이 정책에 대한 거의 대부분의 내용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공이 참여하는, 공공이 주도를 하는 고밀도의 재건축, 용적률을 높이겠다는 얘기죠. 층고를 높이겠다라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이제 공공이 참여를 하기 때문에 다른 내용이 있겠죠. 기부 체납으로 환수를 한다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세대수를 기존 사업 방식 대비 2배 이상 세대수를 많이 집어넣는 대신 그거를 다 이제 기부 체납으로 갖고 가겠다. 어떤 방식으로? 역시 임대주택으로 갖고 가는 것입니다. 세대수를 늘리지만 늘어나는 것은 기부 체납으로 임대주택으로 국가에서 가져가고, 여기서 주의하실 것은 기존에 이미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 제도라는 것이 있습니다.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는 그대로 또 살아 있습니다. 초과이익 환수에서 나라가 가져가고 2배 이상 늘어난 세대수 또 기부 체납으로 임대주택으로 나라에서 가져가고, 이것도 가져가고 저것도 가져가고 남는 게 별로 없다라는 거 직관적으로 아실 수가 있겠죠. 역시 뭐 분양가 상한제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앞서서 설명드렸던 공공방식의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 상한제에 있어서 예외라고 규정에 들어가 있습니다만, 제가 굳이 언급을 드리지 않은 이유가 분양가 상한제 적용하지 않더라도 이미 주택도시보증공사의 고분양가 심사 기준이 적용되고 있기 때문에 가격 통제 받을 만큼 받고 있습니다. 그거에 큰 의미를 역시나 두실 필요 없겠습니다. 내용을 쭉쭉 볼까요? 용적률을 300에서 500% 정도 수준으로 이제 완화하고 층수는 최대 50층까지 허용을 해주겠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주거 공간을 최대로 확보하기 위해서 준주거 지역의 주거 비율 또 공원 설치 의무 비율 등을 좀 완화시켜 주겠다라는 내용인데, 이 단면만 보면 용적률을 높여준다는, 그러니까 높게 지을 수 있게 한다는, 또 층고도 50층까지 허용을 해준다니까요. 이 면만 보면 굉장히 좋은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만, 조금 더 한 발 정도 더 이제 들어가서 생각을 해보셔야 되겠죠. 높게 지으려면은 그만큼 공사비가 당연히 많이 들어갈 것입니다. 혹은 기존과 동일한 대지 면적 위에 높게 짓지 아니하고 좀 옆으로 넓혀서 펼쳐서 지어야 할 필요도 대두가 되겠죠. 그러면 이제 건폐율은 포기해야 되는 것입니다. 동간거리가 굉장히 좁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런 문제들이 일단 떠오르기 시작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늘어나는 용적률의 50%에서 70%를 기부 체납으로 결국은 공공임대주택 혹은 공공분양주택으로 국가에 헌납을 해야 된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하나의 예시로서 그 문서에 정부 대책 자료에 들어가 있는 내용이 기존의 조합원 분양분, 일반 분양분 550호에서 750호로 200호가 늘어나는 대신 기존의 기부채납 임대물량 50호에서 새롭게 바뀌는 이 공공방식으로 역시나 200세대. 그러니까 일반 분양분 그리고 조합원 물량 합쳐서 200세대가 늘어나고 공공주택으로 200세대가 그만큼 또 사라져가고 플러스 200, 마이너스 200. 조합원 입장에서 이제 남는 게 없다라는 뜻이 되겠죠. 근데 전체적으로 이렇게 많은 세대수를 공급하기 위해서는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공사비가 훨씬 더 많이 들어갈 것입니다. 세대수가 늘어난 만큼 지하에 훨씬 더 많은 주차장을 확보하기 위해서 지하 공사를 해야 되겠죠. 전체 공사비 중에서 가장 많은 포지션을 차지하는 그 섹터 중에 하나가 지하를 파 들어가는 그런 공사가 되겠습니다. 공사비는 늘어나는데 늘어난 세대수 중에 상당수는 이제 임대주택으로 가져가고 그나마도 남는 것이 있다면은 또 기존에 이미 있었던 초과이익 환수로 다 가져가고 직관적으로 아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대부분의 재건축 단지가 집중되어 있는 강남에서 이러한 사업 방식을 두 손 들고 환영할 이유는 없어 보입니다. 남아있는 내용들이 꽤 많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어서 남아있는 내용 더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마지막 그 도시밀주거환경정비법상의 그 사업 시행자들 남아있는 내용들 또 이어서 다음 시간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